자, 오늘 크리스마스 콘서트에 오신 것을 정말로 환영합니다. 저는 이 눈을 즐겁게 할 마술을 보여줄 텐데, 자, 오늘 마술 컨셉은 자, 카드와 동전 같은 이 작은 소품 이용한 마술입니다. 혹시 지팡이, 불, 비둘기 원하시는 분 있나요? 없어요?
여자.
여자요? 어, 그럼 미녀가 필요할 텐데 미녀가 없네요. 아쉽게도 없습니다. <laughs> 혹시 미녀 절단 마술, 비둘기 마술, 불마술을 보고 싶으면은 섭외해주세요. 그때면 돈 받으면은 제가 멋있게 보여드릴게요. <laughs> 어, 명함도 아이고, 아이고. 여기 있습니다. <laughs> 그렇다면 아, 다음 마술을 보여줄게요. 아, 다음 마술은 제가 좋아하는 마술인데 정말 아기자기한 마술이에요. 딱 이게 뭐예요?
루돌프 사슴코.
아, 로돌프일 수 있는데 이것은 스폰지볼, 스폰지볼입니다. 아주 말랑말랑 볼인데, 아, 네, 여기, 어, 미녀분 여기 있었네요. 자, 우리 미녀분 혹시 뭐, 뭐 특이한 거 있나요?
기다렸어.
말랑말랑하죠?
둘이 짜고 치는 거다.
<laughs> 알겠습니다, 알겠습니다. 한번 확인해 보세요.
왜 그래?
확인해봐. 터뜨리지 말고.
자, 이상 없죠? 자, 이 스폰지볼 특성이 있습니다. 이 스폰지볼을 제가 아주 빠르게, 융하게 열어가면은
오!
두 개가 됩니다. 오.
오, 나는 왜 안 되지?
한번 해보세요. 한번 해보세요. 한번 여기 가해보세요.
찢지 말고.
<laughs> 찢으면 안 됩니다. <laughs> 자, 안 되시죠? 아, 그대로 미녀분 나와주세요. 한번.
야, 알이 두 개다.
자, 여러분 박수가 필요합니다. 자, 도와줄 게 있습니다. 자, 잘 도와줄 수 있겠죠?
네.
자, 손을 이렇게 보세요. 한번 꽉 잡으세요. 더 세게. 어, 네, 좋습니다. 어, 그 주머니 되게 단단하네요.
네.
옛날에 많이 깨졌나요?
네.
아, 그렇구나. 아, 아, 알겠습니다. 아, 좋습니다.
미치겠다.
자, 해보겠습니다. 손을 놓고 하나를 꽉 잡으세요. 아까처럼 세게, 세게, 못 도망치게. 그죠? 잘 보세요. 제가 마술을 보여줄게요. It's 마술.
내가 까
혹시
남자 하는 거야.
이렇게 행동했습니다. 혹시 느끼신 거 있어요? 없죠? 한 번 더. 아, 싸우셨습니다. 아니죠, 아니죠.
그럼 네 개로 만들어주세요.
이상한 거 찍다가.
네 개로.
그렇다면은 자, 우리.